공 잡으셨어요? 자, 공을 이만하게 키울 거예요. 자, 천천히. 자, 이렇게 돌려가면서 공 키우기. 하나, 둘, 돌려주고, 키워주고, 키워주고, 쿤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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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쿤다. 이렇게 크게, 크게. 엄청 커졌죠? 지금 어떡하죠? 감당을 못하겠는데. 자, 이 공을 놔야겠죠? 감당 못하니까. 놓는데 우리 하늘 높이 날려버리자고요. 야 하면서, 자, 하나 둘 셋 하면 야 하면서 날리세요. 자, 이만하죠 공이. 자, 야 목소리 크게. 하나 둘 셋. 야! 공이 안 날아간 것 같은데요. 다시 한번 날려볼까요? 자, 요만하게 다시 만들어야지. 공이 날아가다가 멈춰버렸네요. 다시, 왜? 목소리가 작아서. 자, 다시 한번. 자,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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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을 만들어서 크게 크게 빌려주고 공을 크게 크게 만들어주세요. 만들어서 더 크게 더 크게 더 크게 엄청 커졌죠? 자, 우리 하늘 높이 날려버리자고요. 하나 둘 셋 하면 야 하고 하늘로 날려버리세요. 자, 하나 둘, 셋, 야! 네, 한 번 더 시작. 야! 아주 좋으세요. 자, 한 번만 더 시작. 야! 아우, 너무 잘하셨어요. 자, 우리 박수 10번 치고, 자, 혈액순환을 도와주죠. 자, 다 같이 이렇게 목소리 크게 조금 전에 야 한 것처럼 박수를 치는데 하나 둘 목소리를 세면서 박수를 쳐주세요. 10번. 자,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자, 이번에는 하나 둘 짝짝 시작. 하나 둘 짝짝, 둘 둘 짝짝, 셋 둘 짝짝, 넷 둘 짝짝, 다섯 둘 짝짝, 여섯 둘 짝짝, 일곱 둘 짝짝, 여덟 둘 짝짝, 열. 짝짝. 아주 잘하셨습니다. 오늘 날씨가 요즘에 많이 날씨가 더워.